네, 안녕하세요. 미니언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책장 소개를 올려볼 건데요. 어, 그래도 좀 더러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치운다고 치웠으니까 더럽다고 악플 같은 거는 안 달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또 하여튼 그리고 그 손캠으로 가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 제 책상에 전체 샷이고요. 책장이에요, 책장. 위에부터 소개를 해드리자면 저기는 앨범이 있고요. 저기는 품증, 그다음에 저기는 어, 그 뭐지? 하여튼 시계 같은 거 있고요. 이거는 수영 갈 때 쓰는 그런 그 세면도구들, 비밀노트, 달력, 그다음에 이거는 펌프, 그다음에 이건 저금통, 학교 달력, 그 학습지 달력. 여기는 펌, 아니 펀치랑 이건 제 우유팩으로 만든 건데 이따가 마지막에 소개를 해드리고요. 얘는 로션인데 초점이 안 잡히네요. 토니모리, 토니모리 버블트리 그린티 바디 로션이에요. 진짜 초점이 안 잡히네. 그리고 얘는 양초인데요. 양초인데 이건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. 눈사람하고 산타인데 이거는 미니 볼펜 선물 받았을 때 그 케이스에다가 넣어놨고요. 여기는 피규어들이 있는데 여기는 제가 아카폰인데 이거는 그 뭐지? 그 피규어 아카폰 애기, 여기 미니언 있는 자리고요. 그럼 얘는 그 뭐더라? 레고 프렌즈에 나오는 이름이 뭐였지? 까먹었어요. 그리고 이건 그 킨더조이에서 뽑은 헬로키티고요. 이거는 잠시만요. 이 서랍은 제가 제 영상 찍는 공간으로 돌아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게 너무 높은데? 이게 조금 얘를 높여야 할 것 같아요. 높였는데도 여기까지밖에 안 보이네요. 이렇게 해서 일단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여기에는 어? 여기에는 이거 그 플라스틱으로 만든 게 있고요. 이거는 큐빅이랑 그 뭐지? 비즈데코랑 뭐 그 뭐지? 고리, 핸드폰 고리 등이 있고요. 여기에는 공기가 들어있어요. 여기는 시계들이 들어있고요. 여기서부터는 세워서 갈게요. 여기는 풀들이 있는데 테이프하고 투명 풀, 딱풀, 아무스물 풀, 착풀 있고요.
그리고 여기는 머리끈하고 경주 가서 산 그 기념품이에요. 첨성대랑 다보탑. 다보탑 맞나? 그리고 여기에는 스푼펫이 들어있고요. 여기는 어, 이거는 그 알약 그 지우개 캡슐에 들어있는 지우개고요. 이건 기타 피크, 피크하고 천점, 그 수지점토랑 어? 수지점토랑 그거예요. 뭐였더라? 그 몰드, 와플 몰드. 원상복귀 시켜놓고 왔고요. 옆으로 넘어가자면 여기는 제가 그 색종이로 동생이랑 만든 연필꽂이고요. 얘도 연필꽂이, 연필꽂이인데 제가 여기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하는 것 같아서 여기다가 몰아놨어요. 이거는 아마 제가 뭐지? 문방구에서 다이소인가 하여튼 거기서 구매를 한 것 같아요. 연필, 여긴 연필, 그다음에 여기는 재능펜하고 빗, 자, 뭐 가위, 칼, 그다음에 뭐 형광펜, 샤프, 펜들이 있고요. 여기는 컵하고 양치 그 도구들하고 여기는 어, 연필, 펜, 색연필 등이 있고요. 가운데는 파우치하고 지갑, 거울, 그다음에 이거는 동전 지갑하고 물티슈, 휴대용 물티슈. 여기는 필통들, 그다음에 경대 아까 그 여기 미니 볼펜, 매직하고 매직하고 반짝이 풀 테이프, 그다음에 제가 이거 다꾸할 때 쓰는 거, 이랑 아빠 것들, 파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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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책, 파일, 이거는 시, 학교 신문, 파일, 그다음에 이거 웨딩 어쩌고저쩌고, 그다음에 이거는 제 문제집들, 그다음에 안경, 그다음에 휴지, 쓰레기통, 뭐지, 선크림, 그다음에 여기 안경 닦개랑 스피드동 게임이랑 여기 안에는 공기, 아니 동전 지갑하고 그 펜하고 그 펜 배터리 케이스, 재능펜 케이스, 우드락본드 메모지, 수첩들이 있고요. 미니어처 용품인데 다음 이것도 영상 따로 소개 영상 올릴게요. 이건 제가 수제로 뜬 것들, 그다음에 이거는 리코더, 물감, 파스텔, 팔레트 있고요. 여기는 물감, 사인펜, 그다음에 크레파스, 색연필, 액자들이 있습니다. 네, 그럼 이상으로 책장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